시작. 온 마음 다해 기도를 해요. 하나님 우리와 함께 해주세요. 온 마음 다해 기도를 해요. 하나님 듣고 계시나요? 감사해요. 자, 우리 성광교회 유치부 친구들 예배로 초대하겠습니다. 예배로 초대해도 될까요?
네.
우리 예셀이 예배, 예배로 초대해도 될까요?
네.
네. 온 세상을 만드신
하나님을 믿어요.
이 세상을 구원하신
예수님을 믿어요.
언제나 함께 하시고 우리를 도우시는
성령님을 믿어요.
참 좋으신 하나님, 오늘 또 우리 예셀이, 우리 하율이를 성광교회 유치부에 불러주셔서 감사드려요. 우리 친구들 항상 건강하게 지켜주시고 아버지 하나님, 어, 주님 말씀 안에서 지혜가 자라고 키가 자라고 믿음이 자라나는 우리 예셀이 하율이 되게 해주세요. 오늘 또 기쁜 마음으로 예배드려요. 우리 친구들이 드리는 이 예배를 받아주세요. 이 모든 말씀 우리 주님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십이월 말씀 chant 준비 야 하나 둘 하나 둘 셋 넷. 보라, 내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으리니 그 이름을 예수라 하라. 누가복음 일 장 삼십일 절 말씀. 아멘.
오늘은 대림절 네 번째 주일이에요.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의 제목은 동방 박사들처럼
동방 박사들처럼
기뻐하는 제자.
기뻐하는 제자.
동방 박사들이 어떻게 기뻐했는지 우리도 그렇게 기뻐할 건데 이제 말씀에서 이야기해 줄 거예요. 자, 우리 말씀 읽어볼게요. 집에 들어가
집에 들어가 아기와 그의 어머니 마리아가
아기와 그의 어머니 마리아가 함께 있는 것을 보고
함께 있는 것을 보고 엎드려
엎드려 아기께 경배하고
아기께 경배하고
보배합을 열어
보배합을 열어
황금과 유향과 몰약을
황금과 유향과 몰약을
예물로 드리니라.
예물로 드리니라.
마태복음 이 장 십일 절 말씀.
마태복음 이 장 십일 절 말씀.
아멘.
아멘.
이제 우리 말씀 속으로 한번 들어가 볼 거예요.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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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슬 아름다운 소리가 막 나지? 어머, 모두가 다 잠든 고요한 밤이에요. 밤하늘에 뭐가 있어요? 별들이 반짝반짝 빛나고 있어요. 별을 연구하는 저 동방 박사들은 바, 밤하늘의 별을 바라보고 있었어요. 우와, 저기 좀 봐. 아주 큰 별이 있어요. 동방 박사들은 깜짝 놀랐어요. 어? 저렇게 큰 별이 있다니 처음 봤어요. 큰 별은 왕이 태어나신다는 것을 알려주는 건데 우리 저 별을 따라서 왕을 만나러 가볼까요? 좋아요, 좋아요. 우리 함께 왕을 경배하러 가보기로 해요. 왕께 드릴 우리 귀한 선물도 한번 우리 준비할까요? 어? 그래서 동방 박사들은 이 선물을 들고 가기 시작했어요. 뭐 타고 가요? 우리 에셀이는 아빠 빠방 타고 왔죠. 근데 그때는 낙타를 타고 동방 박사들은 가고 있었어요. 꼬불꼬불 길을 지났어요. 첨벙첨벙 물도 건넜어요. 또 울퉁불퉁 산도 넘어갔어요. 드디어 왕의 궁전이 있는 예루살렘에 도착했어요. 어? 유대인의 왕으로 나 태어나신 아기가 어디 있나요? 물어봤어. 그랬더니 동방 박사들이 예루살렘 사람들에게 물어봤더니 어, 뭐라고요? 뭐 왕이 태어나셨다고요? 웅성웅성거리며 깜짝 놀랐어요. 저기 저기 헤로드 왕궁으로 한번 가보세요. 새로운 왕이 태어났다는 이야기를 듣고 헤로드 왕은 기분이 좋아요, 안 좋아요?
안 좋아요.
왜 안 좋아요?
자기가 왕인데 또 왕이 태어났다는 거야. 그래서 대제사장과 서기관들에게 물어봤어. 아니, 내가 왕인데 또 왕이 태어났다고? 그게 무슨 말이야? 왕이 어디서 태어나겠느냐? 대제사장과 서기관이 대답했어요. 오래전에 하나님의 말씀에 베들레헴에서 태어날 거라고 하셨어요. 헤롯은 동방 박사들에게 별이 언제 태어났는지 자세히 물어보았어요. 그리고 동방 박사들에게 말했어요. 베들레헴에 가서 아기를 만나면 나에게 알려줘야 돼. 나도 가서 그, 그들의, 그, 그에게, 애기에게 경배할 거야. 네, 알겠습니다. 근데 진짜 경배할 것 같이 생겼나, 왕이?
아니요.
어우, 무서워, 진짜. 음. 동방 박사들은 베들레헴을 향하여서 길을 또 떠났어요. 그때 큰 별이 다시 나타났어요. 어? 저기 큰 별이 다시 나타났어요. 어서 큰 별을 따라가요, 우리. 동방 박사들은 기뻐하며 별을 따라갔어요. 박사들은 낙타를 타고 꼬불꼬불 또 첨벙첨벙 물도 건너고 울퉁불퉁 산도 넘었어요. 드디어 베들레헴에 도착했어요. 어머, 너무 이쁜 소리가 들려. 어, 큰 별이 멈춰서 저기에 왕으로 태어나신 아기가 있나 봐요. 동방 박사들은 너무 기뻤어요. 동방 박사들이 마구간으로 들어갔어요. 어? 정말로 저기 보니까 아기가 있었어요. 저 아기가 왕으로 태어나신 아기인가 봐. 드디어 우리가 어, 왕으로 태어나신 아기를 만났어요. 동방 박사들은 너무 기뻤어요. 근데 아기는 어떻게? 새근새근 아기는 자고 있었어요. 근데 침대예요?
아니요.
아니에요. 저거는 구유라고 말들이 밥 먹는 그릇이에요. 나무로 된 거. 우리 예수님이 거기에 계신 거야. 동방 박사들은 그래도 기뻐하며 아기 예수님께 엎드려 절했어요. 예수님, 왕으로 오신 예수님 경배해요. 동방 박사들은 기뻐하며 어? 뭘 드려야 돼? 우리 황금과 유향과 몰약을 드렸어요. 왕으로 오신 예수님 경배해요. 오늘은 대림절 네 번째 주일이에요. 자, 대림절은 우리를 구원하기 위해 오신, 이미 오셨어? 오신 예수님을 기억하고 또 누구를 기다려요? 예수님 기다리죠?
네.
오신 예수님이 지금 우리와 함께 하시는데 또 다시 오신다고 약속하신 그 예수님을 기다리는 시간이에요. 지금이 대림절이. 예수님은 우리를 구원하기 위해 오셨어요. 그래서 동방 박사들은 아기 예수님이 태어나신 것을 너무너무 기뻐했어요. 그리고 그런 것처럼 우리도 이 땅에 오신 예수님을 기뻐해요. 우리 다 함께 따라해 볼까요? Merry Christmas!
Merry Christmas!
이 땅에 오신 예수님을
이 땅에 오신 예수님을
기뻐해요.
기뻐해요.
두 손 모아 기도드릴게요. 참 좋으신 하나님, 동방 박사들은 아기 예수님이 태어나신 것을 기뻐했어요. 그래서 황금과 유향과 몰약을 드리며 경배했어요. 우리도 우리를 위해 이 땅에 오신 아기 예수님을 기뻐할래요. 우리가 이렇게 예수님의 나심으로 인하여 건강하고 기쁘고 즐겁게 날마다 지낼 수 있게 해주셔서 참 감사합니다. 하나님, 오늘도 우리의 예배를 받아주신 줄 믿고 감사드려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네. 찬양하면서 갈게요. 드려요 작은 손, 드려요 예쁜 맘, 사랑하는 예수님께 모두 드려요. 받아주세요. 예수님 사랑하는 마음 감사드려요. 나의 모든 것 드려요. 참 좋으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대림절 네 번째 주일을 맞이하여 동방 박사들이 기뻐하며 예수님을 기다린 것처럼 우리도 기뻐하며 오실 예수님을 기다립니다. 지금 이 드린 이 헌금이 예수님을 모르는 많은 사람들에게 잘 쓰여질 수 있도록 함께해 주세요. 오늘도 우리의 예배를 받으시기에 합당하신 우리 주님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면서 기도드립니다.
아멘. 우리 다 함께 주기도문으로 예배 마치겠습니다. 시작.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아멘. 우리 이번 주 토요일이 성탄절이에요. 우리 엄마 아빠랑 우리 이제 본당에서 예배 드릴 건데 열한 시에 우리 오늘 못 나온 친구들도 성탄절날 우리 함께 만나요.
성탄절에
만나요.